자, 십 장은 누구를 뜻하는 거냐면 배신한 지파, 사단의 회당, 통치자, 정부교. 아, 궁핍한 자들의 판결을 치우치게 하고 가련한 내 백성의 공의를 박탈하며 과부들을 자기들의 전리품으로 삼고 고아들의 권리를 탈취하려고 불의한 규례들을 제정하고 고생을 주는 규례를 기록하는 자들아. 자, 이게 무슨 뜻인가요? 하나, 유대교. 둘, 헤롯왕 헌법. 셋, 로마 헌법. 그리고 최후의 날, 마지막 날. 너희는 벌받을 날과 먼 곳으로부터 오는 폭풍의 날을 어떻게 하려느냐? 너희는 누구에게 도움받으러 도망할 것이냐? 어디에 너희는 너희 부를 둘 것이냐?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 소리예요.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는 배신한 지파, 사단의 회당이 뭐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포도원을 가지고 있죠? 또 통치자 정부도 하나님의 포도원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 정부 나라가 운영하는 건 포도원이에요. 정부교회, 교회, 성당, 예루살렘, 메카, 메디나, 바티칸, 이것도 포도원이에요. 이걸 먼저 딱 이해하고 가면 이제 이게 쉬워요. 자, 부를 어디다 둘 것이냐? 이 소리가 뭐예요? 지금 이 소리는 뭐냐면 너희가 나의 부를 도둑질하였다, 강도짓하였다, 이 소리예요. 그쵸? 그러면 너희들은 나한테 강도짓한 것을 재앙 심판에 날 때 어디다 숨길 거냐? 이 지금 이 말씀이에요. 죄수들 아래에 굽으리며 죽은 자들이 아래에 쓰러져 있을 수밖에 없다. 이 모든 것에도 그의 진노가 돌아서지 않아 그의 손이 뻗쳐 있다. 이 사단의 회당들이 하는 행위를 말한 거예요. 이 사단의 회당들이 최후의 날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무슨 짓을 하냐면 자기를 따랐던 자기 형제 동족도 죽여. 여러분, 식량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새로운 비전을 내밀죠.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심판, 저희 통치자가 실행해 보시죠. 이거야. 새로운 바이러스, 새로운 전쟁, 새로운 재앙, 우리가 시작하시죠. 이거하고 같은 거라고. 사람은 숨을 쉴수록 이산화탄소를 소비하고 막 이런 <laughs> 말들 있잖아요. 그냥 사람은 짐승입니다. 맹목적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써먹을 뿐이지 그거 아니면 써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들이 살아 숨쉴수록 자연은 파괴되고 자기들이 화학공장 지어놓고 자기들이 광산 캐고 자기들이 어? 부동산 재테크 해놓고서 지들이 아파트 짓고 지들이 공장 짓고 지가 다 해놓고 탓은 돈 없는 자야. 탓은 가난한 자야. 야, 살다 살다 이런 무율법주의 악한 자들이 있냐, 있냐고.